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제구의 힘 하누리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일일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자, 삼월 하면 왠지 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번 주말까지는 좀 추위가 몰아칠 예정이라고 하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전과 달리 좀 겨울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삼월 달까지도 일교차가 좀 심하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할 시기로 보여집니다. 자, 삼월 일일 시행되는, 삼월의 첫날 시행되는 금요경마 승부처부터 공지하겠습니다. 일 경주, 뭐 적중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금 확보를 위한 첫 번째 선택입니다. 삼 경주 두 번째 선택이고요. 그리고 오 경주가 세 번째, 팔 경주가 메인이자 마무리 끝장 승부처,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자, 금요 최고의 선택은 마지막 팔 경주로 가져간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일 경주와 삼 경주는 자금을 좀 안정적으로 불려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경주 자금을 안정적으로 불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 번 윈윈, 오 번 슈퍼링퀸, 칠 번 글로벌 스포트, 이 삼 두가 강력한 삼 파전 구도를 형성할 첫 경주입니다. 일 번, 오 번, 칠 번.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마필이 이제 칠 번 글로벌 스퍼트예요. 글로벌 스퍼트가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글쎄요 라는 단서를 좀 붙이고 싶네요. 이번 경주 안쪽에 빠른 마필이 많아요. 직전 사 전 만에 첫 입상 가져가면서 큰 폭의 전력 상승을 보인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만, 오히려 직전보다 경주를 풀어나가기가 좀 까다로운 흐름이다. 이번 경주는 이변 가능성 있는 마필들까지 가능성 있는 마필들입니다. 뭐 쿠킹맨도 무시 못합니다만 레이스가 앞선이 싹 무너져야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쿠킹맨까지 기회가 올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쿠킹맨은 잘해야 삼 복 정도, 이 번이나 삼 번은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 복병권입니다. 자, 칠 번이 쉽지 않은 흐름이다 라는 말씀까지만 드립니다. 첫 경주 자금 확보를 위한 첫 번째 선택, 여기서 자금 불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육 등급 천사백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경주는 생략하겠습니다. 인기 일 위, 그리고 인기 이 위 외곽의 십일 번 모르페우스, 인기 삼 위 구 번 태풍의 축제, 인기 일, 이, 삼 위가 제가 지금 강하게 보는 마필들이에요. 좀 싱겁게 마무리될 가능성 높아 보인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삼 경주 두 번째 선택이에요. 금요 두 번째 선택. 이번 경주는 승부 타이밍 맞이한 관리마를 노릴 텐데, 자, 일단 선행을 어떤 마필이 나갈까? 레이저 그릿, 블랙 질주 두 마필이 빨라요. 그 외에 순발력이 좀 괜찮다라는 마필은 뭐 바벤조이도 있고 대성 돌풍도 있고 뭐 순발력의 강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 몇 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이번 경주는 제가 노리는 A급 관리마와 레이저 그릿, 블랙 질주 선행 삼 파전 구도. 자, 그 A급 관리마는 일단 제껴놓고, 자, 레이저 그릿과 블랙 질주 중에서는 검증된 순발력은 실전에서 초반 십삼 초 칠, 초반 이백이죠. 초반 이백을 십삼 초 칠로 연이어 끊었던 블랙 질주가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만, 숨어있는 순발력을 감안한다면 이번에는 레이저 그릿이 더 빠르게 나갈 것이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가 약간 빠르다 하더라도 안쪽에서 밀고 나올 수 있는 출발지 이점, 이게 큰 무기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블랙 질주는 앞에 못 갈 것 같다. 매력 없죠. 블랙 질주 앞에 못 가는 블랙 질주는 매력 없습니다. 자, 일단 이 선행 여부가 초반 전개 싸움에서 반드시 좀 판단해야 될 부분이고요. 자, 인기를 모을 십일 번 어메이징 보스가 외곽이에요. 외곽을 극복하는 게 관건인데, 자, 직전도 구 번 게이트에서 치고 나왔습니다. 근데 초반 전개가 그렇게 깔끔하지 않았어요. 출발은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착지 불량도 좀 있었고, 자리 못 잡고 후미 외곽 돌면서 뭐 앞선에 있는 마필들 뭐 넘어서느라 상당히 전개가 까다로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선주로 폭발력을 보인 어메이징 보스가 저는 이번에도 다실바기수라면 일단은 극복 가능성에 무게를 둔다.
자, 그럼 또 하나의 관심거리. 자, 제대하고 나서 지난주 기승을 했던 김태현 기수. 지난주 이제 복귀전을 치렀죠. 네 번을 기승했는데 네 번 다 성과는 없었습니다. 근데 뭐 네 마리가 다 비인기마였어요. 인기 순위가 한참 뒤로 밀려있는 마필들. 그런 마필들을 기승하면서 그냥 기승 감각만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있는 마필들, 인기를 모을 마필들의 기승을 하고 있어요. 이 김태현 기수는 데뷔전에서 바로 우승을 거뒀던 데뷔 첫 경주에서 상당한 화제를 모았었고 기대를 했던 기수예요. 뭐 군에 가면서 어쨌든 뭐 꽃을 활짝 피우지 못하고 입대를 했었고 군 들어가기 전에 활약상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제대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본인의 기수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뭐 김태현 기수에 대한 평가는 상당히 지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기승 자세라든지 이런 게 아주 예쁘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성적이 빠르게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금화 리조이스에 기승하는 김태현 기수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판단이고요. 이 금화의 리조이스라는 마필이 이날 뛰고 나서 거세했습니다. 거세하고 나오는데 일단은 당일 체중 체크 좀 해야 되고요. 지금 뭐 훈련 상황이라든지 뭐 컨디션, 발놀림은 상당히 좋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뭐 상위군, 장산레몬 또는 뭐 스카이로호, 외산마 요런 마필들과 병합을 하면서 나름 훈련 성과는 잘 끌어낸 것으로 확인되고 있어요. 자, 이 포인트, 선행마, 외곽으로 밀려있는 인기마, 그리고 김태현 기수의 기승, 요런 부분들이 이번 경주에 좀 관심거리예요. 자, 이 관심거리들을 제 관리마와 엮어서 현장에서 정리를 잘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선택이에요. 금요. 화끈한 환수가 나와줄 가능성도 있고요. 제 관리마를 놓고 들어갈 경우에 아예 놓고 들어가면서 뭐 십일 번 때리고 방어하는 그런 전략도 있고, 십일 번을 놓고 인정하고 관리마를 공략한다면 뭐 조금 더 안정적인 배당이 형성되겠죠. 어쨌든 이번 경주는 제가 노리는 관리마를 믿고 가는 레이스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사 경주로 넘어갑니다. 오 등급 천이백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난타전입니다. 이번 경주는 매직 일레븐부터 시작해서 삼, 사, 오, 육, 칠, 팔, 십, 십일, 국대 히어로까지 출전하는 열한 두 가운데 아홉 두 정도가 입상권이에요. 어마어마한 난타전이 될 수밖에 없다. 인기를 모을 마필이 뭐 십일 번 국대 히어로나 또는 오 번 원더풀 체로키, 요런 마필들이 이제 많은 주목을 받을 텐데, 자, 제가 주목하는 배당마 이두가 있습니다. 먼저 석세스 영광, 최근 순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순위권을 넘나들고 있는데 타임 자체가 천삼백이십 분 이십일 초대를 끊을 수 있는 마필이에요. 일 분 이십일 초대 천삼백을 끊는다? 그러면 천이백을 뛸 때 이 정도 타임이면 십오 초 전후거든요. 십오 초대 천이백을 끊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천이백십오 초대면 물론 뭐 이번 경주도 십오 초대가 많이 있습니다만 상당한 경쟁력을 보이지 않겠느냐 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인기를 모을 원더풀 체로키도 물론 뭐 십오 초대를 끄는 적도 있습니다만 십육 초 초반도 나왔던 마필이고요. 천사백, 천육백 최근에 좀 긴 거리를 뛰어왔기 때문에 타임을 조금 더 당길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신의 망치가 십사 초대까지 뛰었습니다만 이날은 포화주로였죠. 함수율 이십 퍼센트, 여기에서 뭐 플러스 한 이 초 정도는 붙여야 됩니다. 자, 고은 클래스가 십오 초 초반이 나왔고요. 십오 초 중반, 요거는 뭐 포화주로고, 어쨌든 십오 초 초반을 끊을 수 있다라면은 고은 클래스도 무시할 수 없고, 자, 또 한 두의 복병권이 있습니다. 바로 범한골드입니다. 이 범한골드라는 마필도 십오 초 초반에 천이백 기록이 있죠. 이날 레이스를 상당히 어렵게 후미에서 끌고 가면서 이 기록을 작성을 했거든요. 같은 기록이라 하더라도 앞에 선행 또는 선입, 이 선행이나 선입 가서 기록한 십오 초, 똑같이 십오 초가 나와도 이렇게 가서 이 기록이 나온 거하고 추입으로 가서 또는 외곽 돌고 이 기록이 나온 거하고 분명히 차이가 있죠. 따라가면은 진로 확보해야 되지, 추입 타이밍 잡아야 되지. 아무래도 앞에 가서 그냥 기회 나가, 기회가 났을 때 쭉 치고 나가는 그러한 전개하고는 분명히 타임의 차이가 납니다. 똑같은 기록일 때. 그래서 추입에 조금 더 무게를 둬요. 같은 기록일 때는. 범한골드의 십오 초 이. 분명히 이 기록은 뭐 선행이나 앞에 갔을 때 십오 초 플랫에 육박하는, 그리고 고음 클래스의 요 십오 초 이보다는 조금 더 높은 평가가 가능한 십오 초 이라는 겁니다. 같은 기록입니다만. 범한골드가 게이트가 밀려있고 뭐 직전 또 부진했습니다만 천사백이었거든요. 이번 경주가 난타전입니다. 앞에 가는 마필이 편하게 종반까지 버텨내리라고 생각 안 해요. 저는 혼전 그리고 종반 날라오는 마필로 인해서 이번 경주가 아주 혼탁하게 마무리가 될 것이다. 그래서 말씀드린 두 마필 삼 번, 십 번 배당 나오는 마필들이죠. 요 두 마필은 반드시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경주는 뭐 인기마 싹 제쳐놓고 복병 두 마리만 추천을 드렸습니다. 삼 번과 십 번 입상한다면 좋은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마필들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경주로 넘어갑니다. 이번 오경주 세 번째 선택입니다. 금요 오경주입니다. 천팔백입니다. 오 등급 천팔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압도적인 인기마가 두 마리가 있어요. 미라클 마린, 금마 휴즈 히트. 두 마필 다 천팔백을 뛰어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금마 히즈가 휴즈 히트 같은 경우는 천육백까지 우승 경험이 있어요. 이날 선행을 갔습니다. 오늘 선행 못 갑니다. 이번에는 천육백 우승할 때는 선행 갔습니다만 이번엔 선행 못 가요. 이번 선행은 미라클 마린이 가겠죠. 천팔백을 뛰어보지 않았습니다만 데뷔 이전 만에 천이백을 구창마를 십삼 마신 차로 따돌리면서 압도했던 괴력을 발휘한 미라클 마린이라면 저는 천팔백도 선행했을 경우에 무난하게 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미라클 마린 선행 한 바퀴. 반면 금화 휴지잇 선취입 자유로워요. 이날 선행했습니다만 이 말은 뭐 취입도 되고 선입도 되는 마필입니다. 그런데 거리가 늘면서 처음 경험하는 경주거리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가면은 이날처럼 좀 더 편하거든요. 편하게 늘어난 거리를 주파를 할 수 있습니다. 미라클 마린처럼 안쪽에 있는. 근데 취입이나 선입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능력이 출중한 모르겠습니다만 비슷한 능력일 때는 경주거리가 늘었을 때 좀 불안 요인이 있어요. 금화 휴즈히트는 저는 이번에 상당히 불안합니다. 능력에서 다른 마필들을 분명하게 앞서 있다라는 얘기를 못 드려요. 이번 경주는 방향은 나왔죠. 이 놓고 육 번 자르고 승부로 가져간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금요 오경주 이 번 미라클 마린 놓고 육 번 잘라내고 압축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승부처입니다. 다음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사 등급 천육백 열한 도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번 경주도 비교적 난타전이긴 합니다. 되는 마필들이 많아요. 안쪽에 있는 천년의 구름부터 외곽에 있는 쿨러닝까지 다수의 마필이 입상 가능권이에요. 자, 다수의 마필이 입상 가능권입니다만 그래도 그 중에 좀 나아 보이는 사이즈가 있는 북영라이언, 위드선, 블루모어 이 삼 파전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엿보인다. 이번 경주는 사 번, 칠 번, 팔 번. 칠 번 위드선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거예요. 위드선이 일단은 최근 경주를 통해서 보여준 위드선의 걸음이 아주 임팩트가 있었거든요. 이 경주가 복귀전이었습니다. 복귀전. 장시간의 시간을 두고 아주 오랜만에 돌아왔던 위드선. 자, 이 복귀전에서 바로 입상을 했던 위드선의 임팩트 있는 경주 걸음이 분명히 인상적인 건 사실이에요. 정상주기로 돌아오면서 더 뛸 테고. 하지만 직전 입상한 내용을 보면 좀 아슬아슬했습니다. 물론 뭐 인기 팔 위였다라는 점을 감안할 때 요것도 선전입니다만, 어쨌든 위드선 같은 경우에 직전 경주 그렇게 여유 있는 경주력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장담할 상황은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부경 라이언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이 부경 라이언이 천팔백 원 제가 잘라드렸습니다. 좀 외곽으로 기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왔기 때문에 코너 네 개짜리는 어렵다. 근데 천육백 원 코너 두 개짜리거든요. 이 코너 두 개짜리에서는 컨트롤만 잘하면 외곽 기대는 것도 최소화시킬 수 있고 마필의 흐름을 뽑아낼 수 있어요. 서성훈 기수가 직전 경주 타면서 너무 아쉬웠던 거예요. 재기성 요청하고 이번에 탑니다. 직접 뭐가 아쉬웠냐? 꾹 참았다가 타면서 존발 한 발 쓰는 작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앞에 막혀 있는데 여기로 치고 나온 거예요. 여기 막히고 돌아 나올 공간도 없고 또 돌아 나온 거예요. 여기서 탄력 다 죽었습니다. 직선주로. 탄력 받아야 될 시점에 여기서 붙여놨거든요. 가속도, 가속을. 여기서 죽어버린 거예요. 아주 결정적이에요, 이거는. 살짝 돌아 나왔다? 요거 손해봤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손해본 건 이 부분 손해가 아니라 이 붙여나온 탄력까지 다 손해를 본 거예요. 이 구간까지. 탄력을 받고 올라오던 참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십으로 가다가 사십, 오십, 여기 한 육십까지 올라왔는데 이 과정이 다 사라지고 여기 삼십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부경라이언은 직전 경주 서성훈 기수의 진로 확보가 좀 아쉬웠다. 조금 더 서둘러 나와서 확보를 했더라면 어땠을까? 너무 참지 않았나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이 부경라이언이 직전의 아쉬움을 털고 이번에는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그래서 인기마 삼 두 가운데 저는 이 사 번 부경라이언에게 주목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복병권에서 천년의 구름, 판타스틱 우먼, 대호누리 이런 마필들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뭐 베스트 챔프는 긴거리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마필이고요. 외곽에 있는 쿨러닝까지 관심을 한번 가져보고 싶은, 좀 더 제가 연구해가지고 붙일 마필은 붙이고 뺄 말은 빼겠습니다. 어쨌든 뭐 특별하게 안고 갈 복병이 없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압축하는 거고요. 아니면 여기서 배당 한번 노려보고 인기마 방어하는 전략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육경주 북경 라인을 중심으로 한번 풀어가 보고 싶은 레이스였습니다. 다음은 칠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혼합 사 등급 천이백 연한도의 마필이 출격하는 이번 경주는 오 번 하늘제왕, 계속해서 지금 사 위, 삼 위, 삼 위 아쉬움을 주고 있어요. 구 번 노든비드, 십일 번 석세스풀. 자, 이 삼 두 역시 삼 파전 구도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는데, 하늘제왕 같은 경우에 지금 이 결정력 부분했던 반마신차 일과 삼분의 삼마신차 요 부분을 지금 보완하기 위해서 다실바로 교체를 했는데 결정력 부족이거든요. 전개가 이 마필은 뚜렷한 특징이 없어요. 아주 빠르거나 또는 추입력이 힘이 아주 막강하거나 선입권에 붙어가지고 레이스를 잘 풀어가는 그런 유형이에요. 앞에 빨리 가거나 뒤에서 막강하게 올라오거나 이런 특징이 없는 가운데, 자, 이 기수의 능력, 전개의 능력 요걸로 풀어가야 되는데 다실바 기수의 기용이 힘은 되겠습니다만 저는 좀 더 특징이 있는 사이즈 있는, 비록 오십팔이라 하더라도 공백이 있다 하더라도 노든비드라는 마필의 능력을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삼 전 삼성을 거두고 공백을 가졌어요. 앞경주의 위드선이라는 마필이 상당한 장기간 만에 나와서 바로 입상을 했던 마필이에요. 노든비드도, 노든비드는 오히려 위드선 이상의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경주거리 천이백이면 크게 부담도 없다 라는 판단입니다. 노던 비드. 외곽에 있는 석세스풀은 뭐 일단 기본 공략 대상이고, 결정력이 부족한 하늘제왕보다는 오히려 안쪽에서 좀 기습이나 역습을 노릴 수 있는 요런 마필들, 아무르, 스타데로, 스카이로호 요런 마필들을 가볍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는 판단입니다. 벌마의 전사는 뭐 직전도 제가 빼드렸는데 이번에도 사실 큰 매력은 못 느끼겠다. 선두력이 있습니다만 너무 근성이 부족하고 뒤가 약해요.
자, 칠 경주는 노던 비드를 한번 노려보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노던 비드를 중심으로 하늘제왕을 좀 약하게 보고 풀어갈 예정입니다. 마지막 팔 경주입니다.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 선택, 마무리 끝장 승부처이자 최고의 선택. 자, 이번 경주 제가 주목하는 마필은 바로 이 십일 번 닥터 오스카예요. 닥터 오스카. 분명히 가진 능력은 더 있는데 매번 뛸 때마다 아쉬움을 주고 있어요. 순위권을 넘나들면서 그야말로 간보는 상황입니다. 저는 내심 딱 이 마필에 김혜성 기수가 기승했더라면 정말 믿음직스럽게 충마로 한번 놓고 때릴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배당은 좀 더 떨어지겠습니다만. 하지만 뭐 윤영석 기수 기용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윤영석 기수가요, 기습적으로 선두권 치고 나가는 강단이 있어요. 승부 근성이 있는 기수입니다. 닥터 오스카를 좀 빨리 끌어가야 돼요. 앞선에서. 그 정도의 순발력과 스피드가 되는 마필입니다. 물론 안쪽에 발빠른 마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닥터 오스카의 순발력을 감안할 때 편안하게 이, 삼 위권 붙어줄 수 있는 순발력이거든요. 자, 금요 메인, 금요 최고의 선택, 하이라이트 승부의 주인공은 바로 닥터 오스카입니다. 닥터 오스카, 윤영석 기수가 멋지게 한번 몰아주리라 기대가 됩니다. 닥터 오스카를 놓고 최고 선택, 마무리 끝장 승부를 한번 멋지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일일 금요 경마 선택과 집중, 부산 여덟 개 경주, 선택은 일 경주, 삼 경주, 오 경주, 팔 경주입니다. 집중할 마필들 잘 선정을 해서 도움이 되는 내용을 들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아있는 시간 동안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저는 더욱더 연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